자, 여러분들 한 주 잘 쉬셨죠? 이제 오늘은 대인관계 능력 12주차 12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제 그 갈등의 단서 5가지, 갈등의 증폭 3가지, 그 다음에 갈등의 2가지 쟁점 부분, 그 다음에 핵심적 문제, 그 다음에 감정적 문제 관점, 이렇게 우리가 두 가지 관점에서 지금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셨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항상 다시 얘기하지만 오늘로 갈등 관리 부분이 이제 우리가 수업을 종료를 이제 매듭을 다 지었고 마무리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 갈등 관리 부분을 우리가 교과적 관점, 이론적 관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잘 여러분들이 영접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갈등 관리는요, 결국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보를 많이 알면 갈등을 잘 해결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 계속 말씀드리죠. 경청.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진행이 되고 정리를 한다면 이러한 꼬여 있는 걸 푸는 관점보다 아예 꼬이지 않게 노력하고 처음부터 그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게, 그러니까 갈등이 시작하지 않도록 집중 관리하는 게 여러분들이 참 건설적이고 건강한 사회생활의 기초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좀 이제 마무리하면서 쭉 볼 내용들을 보면, 오늘의 내용은 갈등의 이제 진행 과정이라고 하는 관점이죠. 갈등의 진행 과정. 여러분들이 이제 갈등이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갈등이 어떻게 시작됐던가. 대부분 갈등을 전체의 여기와 같은 이런 로드맵으로 다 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대부분 갈등을 어떻게든 시작되지 않게 평소에 갈등 관리를 잘 할 거예요. 자, 볼까요? 갈등의 일단 진행 과정을 간단히 보면 일단 의견의 불일치, 그죠? 이 의견의 불일치라고 하는 부분, 엄청 많은 경우의 수와 사례와 케이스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사회생활을 하실 때, 그리고 지금도 학교 생활을 하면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주위에 있는 친구, 하다못해 가족들과도 여러분들이 의견의 불일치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각각의 캐릭터와 여러분들의 인격, 그 다음에 가치관, 이런 것들이 다 고유, 독립적인 거죠. 그런 상황에서 나의 생각과 의견을 다 다른 상대방의 누군가와 당연히 맞겠지, 막연히 맞겠지, 그 생각 자체가 여러분들을 이 갈등의 시작으로 몰고 가는 아주 무서운 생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예 나의 생각이 다른 사람하고 안 맞을 것이야 라고 단정 짓는 게 어떻게 보면 더 다음 스테이지를 할 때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그 다음에 자유로운 사고에서 여러분들이 헤쳐나갈 수 있고 문제 해결하고 사회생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업무를 진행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의견의 불일치라고 하는 부분을 일단 없애야 돼요. 아셨죠? 우린 여기에 집중이 됩니다. 근데 의견의 불일치를 어떻게 없앨 거냐? 제가 말씀드리지만 경청, 그쵸? 경청하고 잘 듣고 경청하고, 그리고 정보를 최대한 많으려고 하고 역지사지의 관점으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존경하고 존중하고 진실로 알려주고 여러 가지 이런 관점이 있죠. 내가 조금 덜 이익을 보고 내가 조금 더 손해보고 이런 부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보다도 엄청 많겠지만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선행이 되고 이게 뭔가 체화돼 있고 사회생활에 여러분들의 삶의 기본적 motivation이 된다면, 모티브가 되고 이런다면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은 이 의견의 불일치라고 하는 부분을 그렇게 경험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을 이용을 해서 말도 안 되는 의견을 제시하는 건 그건 분명히 일부러 여러분들이 이 갈등을 만들어야 돼요. 이 과정을 오늘 배우는 이 과정을 거치면서 갈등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나 그게 아닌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좀 이해해 줄 수 있고 상대방이 몰라서 여러 가지 이렇게 고의가 아닌, 그 다음에 그 사람도 나와 같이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불일치가 되는 부분 여러분들이 넓은 마음으로 도와주고 그럼 도움을 받습니다. 여하튼 이 부분의 의견의 불일치 부분을 여러분들은 일단은 최대한 없애야 돼요. 자, 쉽지가 않겠죠? 그러나 살면서 여러분들 방법을 터득하신다면 충분히 하실 수 있으라 되게 강하게 믿어요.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의견이 불일치가 아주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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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먼저 곪아 터져요. 곪아 터지던 아니면 일부러 이것을 갈등을 만들던 해서 다음 스테이지 대결 국면으로 들어가요. 어떻게 들어갑니까, 여러분들? 의견이 안 맞으면 막 화가 나고 상대방을 내가 논리적으로 이기려고 그러고 내가 상대방을 설득시키려고 그러고 뭔가 이 사람하고 시작에 스파크가 튀긴다고 하죠. 불꽃이 튀겨요. 이 불꽃 튀기는 이 양상, 이게 이제 대결 국면으로 가요. 이 부분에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 좋은데, 우리가 이슈화되는 사건이 터지는 그런 거 있죠. 그 뭐랍니까? 분노 조절 장애 이런 부분. 이 대결 국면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분노 조절 장애는 앞으로 남아있는 3번 단계, 4번 단계, 5번 단계가 없어요. 그냥 여기서 터져서 사고로 터져요. 폭력을 휘두른다든가 건널 수 없는 다리를 건넌다든가 여러 가지 아주 극단적인 부분이 생기지. 이 대결 국면에서는 대부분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것처럼 뭔가 돌아올 수 없는 어려운 길을 건너가기 전에 대결 국면에서 뭔가 잘 여러분들이 해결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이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이 기회비용이 있죠. 이 기회비용 쪽 관점. 그러니까 내가 의견이 불일치돼서 이러한 갈등을 하는데 여기서 내가 어느 부분에서 양보하고 어느 부분에서 수용을 하고 내가 길게 봤을 때 잘 해결되면 내가 어떠한 기회비용을 얻을 수 있을까? 플러스 마이너스를 계산해 보면 좋죠. 이런 대결 국면이 돼서 여기서 뭔가 더 해결이 안 돼. 그러니까 대결 국면은 의견의 불일치에 이제 딱 벽에 피차 부딪히는 거예요. 아, 이게 시작이 되겠네. 딱. 그 다음에 격화 국면으로 가요. 여기서부터 뭐 언쟁이 높아질 수도 있고 뭔가 각자의 정보로서의 싸움으로 뭔가 이제 갑을논박이 이루어지면서 논리적으로 쟁점이 될 수도 있고, 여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서 계속적인 방법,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하죠. 상대방을 이기던 설득하던 아니면 내가 덜 손해보던 여러 가지를 막.
방법을 써가면서 이제 그때그때 꾀하죠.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하다못해 파이트, 치고받고 해도 누군가는 이기고 누군가는 질 수 있어요. 어찌됐든 진정 국면도 들어가요. 누군가의 논리가 이기던 아니면 싸움에서 <laughs> 이기던 아니면 뭐 양보를 하던 내가 무섭던 내가 이 기회비용을 계산해 보니 내가 많이 손해일 것 같아. 그러면 이제 2단계를 거치면서 아, 여기서 내가 정신 차리고 아, 이거 내가 양보해야 되겠다. 여기서 물러나야 되겠다. 1, 2보 전진을 위해 1보 후퇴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이 있죠. 이런 것을 여기서 꾀하게 되는 거예요. 진정 국면. 이러한 이제 진정 국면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은 또 뭔가 여기서부터가 이 진정 국면이 또 새로운 묘미가 있어요. 진정 국면이 들어가면 서열이 가려져요. 네 말이 맞고 그러나 내 거에도 맞는 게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그 비중적 포지션에 대해서 정립을 하면서 그 다음에 이거를 건강하고 건설적으로 하려면 갈등이 해소가 되면서 우리가 그런 말이 있죠. 여러분들 막 경험해봤지만 싸워서 완전 헤어진 케이스도 있지만 싸워서 더 친해진 케이스가 있어요. 갈등을 하면서 더 친해진 케이스가 있어요. 각자 몰랐던 부분을 이제 상대방을 알면서 아, 조심해야지. 내가 실수했었어도 내가 아, 이런 경험을 해보니까 상대방이 이렇게 이해를 해주네. 내가 저 사람 이해를 해주니까 이러한 좋은 영향이 있네. 그쵸. 이렇게 경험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등을 어떻게든 해소가 돼요. 그쵸. 뭐 극단적인 예로 살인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물론 추후에 이제 법적인 문제가 당연히 있죠. 그래서 이제 큰 그거에 따른 상응하는 이제 그 벌을 이제 받겠지만 누구를 막 죽여. 그 두 사람 간에 뭔가 그게 자기들이 봤을 땐 그 갈등의 해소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조절을 못하고 그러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 자체, 그런 것도. 그러나 제가 말씀드린 이 갈등의 해소적 관점은요, 비 오고 이런 경험들이 이게 계속 돌고 돌면 안 돼요. 이거는 한 번 그 사람과 이러한 그 플로우를 한 번 걸치고 여기서 계속 좋아야 돼요. 앞으로 이런 거 없이. 이게 왜냐면 보세요. 의견의 불일치만 없앤다면 이게 이 순환이, 이 사이클이 돌 필요 없는 거예요. 그죠? 결국 여러분들은 이렇게 긴 시간, 아니 힘든 노력을 해서 이걸 한번 사이클을 돌았어. 다음에 하고 싶으세요? 아, 싫지. 결국엔 피차 각자의 그 캐릭터와 인격체를 존중하면서 이 의견의 불일치를 일치로 만들기 시작할 노력을 다 해요. 다시 만날 의미가 있다면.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의견의 불일치에서 갈등 해소까지의 방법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꼭 이걸 하지 않고서라도 일부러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케이스도 있어요. 아, 이건 도대체 말로 안 된다. 이걸 해서 상대방 어쩔 수 없이 이 힘든 길을 가서 피차 손해보지만 상대방한테 알려줘야 되겠다. 이런 케이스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닌 상황에서는 철저하게 이 부분, 갈등의 해소, 그 다음에 이 의견의 불일치 부분을 피드백을 통해서 없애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아셨죠? 이 부분이 전 참 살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해보면서 그 다음에 사회생활을 해보면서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떻게든 또 말씀드리지만 의견의 불일치를 일치로 해라. 의견의 불일치를 만들지 마라. 이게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했지만 갈등의 해결 유형적인 부분이 5가지가 있어요. 5가지. 그렇죠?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의 캐릭터, 인격, 그 다음에 가치관에 따라 여러 가지 5가지가 정해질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기는 해요. 자, 근데 자, 우리 하나씩 일단 내용적으로 하나씩 보시죠. 자, 일단 우리가 먼저 회피형 먼저 보죠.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회피형은요, 자신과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모두 낮은 경우예요. 자신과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모두 낮은 경우 갈등 상황에서 이 갈등 상황에 대해서 상황이 나아질 때까지 문제를 덮어두거나 위협적인 상황에서 피하고자 하는 경우를 말하는데, 대부분 이 회피형은 개인의 갈등 상황으로부터 철회하거나 아니면 또는 회피하는 상황, 이 부분이 이제 연출이 돼요. 상대방의 욕구와 본인의 욕구를 모두 만족시킬 수 없게 돼요. 이 회피형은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전략적으로 우리가 표현을 하면 I lose, you lose. 그죠? 나도 지고 너도 지는. 다시 말씀드리면 이거는요, 둘 다 나와 너를 모두 만족시킬 수가 없어. 여기 이거는 회피해버리고 모든 갈등과 이 부분을 덮어버려요. 그리고 해결을 안 해버려. 땅에 묻는다고 그러지.
그러니까 이거는 좀 뭐랄까 건설적인 부분이 없는 거예요. 같이 동반 성장하거나 이런 부분이 없어요. 나도 지고 너도 지고 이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거고 이렇게 가죠. 자, 그 다음에 이게 회피형이고, 대부분 이건 회피형은 참 뭐랄까, 참 찝찝한 거예요. 찝찝해. 나중에 이건 계속 터져요. 계속 이런 거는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누군가를 힘들게 하고 계속 돌고 돌고 힘들게 되는 그런 유형. 그 다음에 항상 여러분들이 갈등을 해결할 때 대부분들 이 경쟁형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경쟁형도 많이 봐요. 왜냐면 내가 잘났다, 내가 맞다라고 해서 싸워요. 그럼 결국 무슨 상황입니까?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경쟁형은요, 다른 말로 지배형이라고도 얘기해요. 지배형. 누르는 거지. 내가 힘으로, 지식으로, 돈으로, 더 많은 내 무언가로, 힘으로. 자신에 대한 관심은 높고 상대방에 대한 관심은 낮은 경우에 시작을 해야죠. 그래서 결국 뭐예요? 내가 지배한다는 건 내가 이기고 상대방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져야 돼. 그래서 I win, you lose. Win lose 전략이라 그래. 나는 이기고 너는 져야 돼. 이게 경쟁형인 거죠. 경쟁형은 상대방이 목표 달성을 이제 희생시키면서 자신의 나의 목표를 이루는 전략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유형을 사회에서 많이 볼 때 여러분들 경영학에서 이런 표현이 좀 많이 나오는데 이 제로섬이라고 그래요. 제로섬. 제로섬. 이게 뭐냐? 제로섬은요. 여러분들이 뭔가 누구와 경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결과물을 아웃풋을 가져가는데 이 제로섬은 딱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땅 따먹기를 할 때 땅은 절대 늘어나지 않아. 여러분들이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뭘 통해서 이 땅을 이제 땅 따먹기를 할 때 제로섬. 여러분들이 이만큼 가져가잖아요. 그럼 상대방은 그만큼밖에 안 남는 거야. 이게 바로 제로섬인 거예요. 내가 많이 가져가면 상대방은 상대적으로 더 적어질 수밖에 없는 제로섬. 이것도 굉장히 피 튀기는 경쟁이라고 하는 경쟁형이 들어가요. 그리고 힘, 내가 이기고 내가 우위에 있고 누르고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경쟁형 부분을 좀 많이 경험하실 거예요, 사회에서. 모든 파이는 이 제로섬으로 웬만큼 많이 정해져 있어요. 먹을 게.
그 다음에 이제 이 수용성 부분인데, 이 수용성은요, 설명을 드리면 자신에 대한 관심이 낮아요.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높아요. 이런 경우 나는 지고 너는 이기는 방법, I lose, you win을 얘기해요. 통상 이 방법은 상대방의 관심을 충족하기 위하여, 그죠? 상대방의 관심을 충족하기 위해서 나의 관심이나 요구사항을 희생해요. 상대방의 관심을 날 갖게 하기 위해서 내 거를 희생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 상대방의 의지에 따르는 경향을 보여요. 상대방의 움직임을 이제 존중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가는 부분이죠. 결국은 뭐야? I lose, you win. 나는 지고 너는 이기는, 뭐 표현을 굳이 이렇게 하지만 나보다 일단 수용이지. 상대방을 받아들여. 일단 근데 받아들일 때 뭐 양보일 수도 있어요. 양보. 이렇게 양보. 이 방법은 상대방이 이제 거칠은 요구를 하거나 이런 경우에 전형적으로 내가 뭐, 아, 이거 뭐 이렇게 싸워봐야 내가 얻을 게 없고, 아예 그냥 줘버리자. 아예 그냥 소위 이럴 수 있어요. <laughs> 표현이 좀 맞나 모르겠는데 똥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고 더러워서 피한다. 뭐 이렇게 해서 <laughs> 뭐 일단은 그래, 네가 뭐 강력하게 뭔가를 요구를 하고 강력한 시그널을 통해서 간다면 그래, 내가 이 정도는 안 해도 될 거야. 내가 포기할게. 너한테 양보할게. 너가 다 먹어, 가져, 이겨. 이렇게 상대방의 의견에 대해서 내가 관철을 시키는 거죠. 수용해요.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 수용형이라는 게 참 매력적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경쟁형과 수용형 부분이 굉장히 대립적 관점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용적 방법을 잘 쓰면 상대방이 여러분들 편에 쓸 확률이 높아요. 근데 단점이 있어요. 양보도 좋은데 여러분들이 많은 양보와 그 다음에 배려를 여러분들이 해도 다 좋아요. 너무나 참 좋은 생각일 수 있어요. 상대방을 위해서. 그러나 여기서 여러분들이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상대방 여러분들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그럼 이 방법을 습득하면 상대방을 여러분들이 우습게 보고 계속적 갈등을 만들어서 계속 자기가 이기려고 그래.
여러분들 그걸 원하세요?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이 부분을 처음에 뭔가 나는 당신을 존중하고 내가 양보할 수 있는, 배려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걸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쓰면 좋아요. 아주 관계가 좋아요. 아까 우리 전에 봤던 의견의 불일치를 없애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일 수가 있어요. 이런 방법이. 그런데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우습게 보면 안 된다라고 하는 대원칙을 절대 잊지 마세요. 그 악용하면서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따끔하게 시그널을 주고 알려줘야 돼요. 내가 너한테 이러라고 이런 게 아니다라고. 꼭 그 부분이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타협형이 있죠. 타협형. 이 타협형. Give and take라고도 얘기하죠. 서로 주고받는 방식. 자, 간단하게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면 타협형은요, 자신에 대한 관심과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중간 정도인 거예요. 중간 정도라고 하는 의미 참 미묘한데, 서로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결정을 하기 위해서 타협적으로 주고받는 방식, 그거를 이제 우리 give and take로 얘기를 하죠. 다시 말하면 갈등 당사자들끼리 반대의 끝에서 시작을 해서 중간으로 모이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갈등이라는 게 나는 여기에, 너는 여기에서 자기의 이 보폭과 자기의 원하는 거를 관철시키지 않고 이렇게 연결된 선상에서 내가 이만큼 양보할게. 그럼 너는 상대방은 이만큼 양보하기 원하죠. 이게 안 되는 거야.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 반반 이런 거죠. 쉽게 얘기해서 뭐 나는 어떤 물건을 100만 원에 팔고 싶어. 나는 50만 원에 사고 싶어. 그럼 여러분들 협상이 어떻게 돼요? 타협이 어떻게 돼요? 반, 반. 75만 원에 사고 팔고가 되겠지. 결국 이 갈등, 이 협상, 이게 해결을 되기 위해서는 이 중간 과정, 이게 가장 give and take의 시초적인 관점인 거죠. 가운데. 너 이만큼 덜 받고, 나 이만큼 더 내. 이러면 이제 되는 건 이것도 쉽지가 않죠, 사실. 그죠? 그래서 이제 근데 이게 이거 타협형 give and take 할 때 가장 중요한 변수가 뭐냐면, 이게 성공하려면 상대방을 신뢰가 있으면 돼요. 근데 이게 반대로 불신, 불신이 이 둘의 관계에 있으면 이 give and take 타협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아요. 안 믿어요. 이런 거지. 야, 내가 이거 볼펜 줄게. 나 그러면 그거 저기 노트 줘. 근데 옛날 과거에 그 거래가 있었는데 이 볼펜이요. 해봤더니 아주 질이 안 좋아. 아주 맨날 고장난 것만 주고 자기 좋은 거 가지고. 절대 give and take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타협형 할 때는요. 절대적으로 신뢰가 되어 있어야 타협이 돼요. 신뢰가 없어도 타협은 한 번쯤 처음에 될 수 있는데 이 처음에 신뢰가 무너지면 바로 다음엔 give and take가 안 돼. 나 이거 줄게, 너 그거 줘. 이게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 물물교환이라는 것도 우리가 이제 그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일 수 있는데 그 물물교환을 다시 여러분들이 잘 보면요. 이 중간 과정의 이 중간 시점에 신뢰가 만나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신뢰가 쌓여서 그 거래가 계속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죠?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좀 쉬었다가 쉬고 오시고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갈등 해결 유형의 final 우리가 이 통합형, 요 윈윈 요거를 저희가 계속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